아, 귀여워. 야, 너가 더 귀여워. 귀요미.
맛있어.
귀요미 안녕. 귀요미가 귀요미야, 귀요미라.
맛있어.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?
응.
귀엽네.
안 먹으려고 했는데 내가 안 먹는다
응.
제 거예요.
그래서.
이거 제 건데 얘가 다 반을 다 먹었네. 나 세 입 먹었는데.
채연 언니, 채원 언니가 유리야 반 나눠 먹을래? 이래서 아니요?
응.
이렇게 딱 얘기했는데
응.
얘가 다
너무 맛있다.
귀요미.
멤버들 중 무조건 한 명과 룸메이트를 해야 한다면 다래랑
나랑 유리.
어? 유리? 오, やばいやばい.
유리 언니와 룸메이트 どうしてしたいですか?
뭔가 항상 귀여워.
아, oh my god. I love you.
와, 너무 많은데?
근데, 근데 나코가 진짜 친해지고 싶은 분.
아, 진짜요? 누구 누구 누구예요?
이달의 소녀 츄 선배님.
아.
너무 귀엽잖아요.
이거 이거 하트 만드신 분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아. 앙 이거.
츄 선배님.
어머.
아, 너무 귀엽고 무대도 잘하고.
맞아요. 둘 다 귀여워.
그러니까.
친해지고 싶어요. 아.